원장님. <laughs> 아, 진짜 못 살겠죠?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이, 할 말 없죠?
네.
아니, 제이티비에 가면 소쿠지라는 시스템이 있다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원장님 박사잖아.
아니, 정확하게 제가 이 소쿠지하고 도항이라는 게 이게 예전에 뭐 일본 만화를 보고 알았어요.
예.
소위 말해서 일본에 있는 그게 클럽이라는 건가, 일본 시스템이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거기서 일하는 아가씨들을 일하기 전에 같이 식사를 하고 뭐 그 타임을 해주는 걸 도항이라 그러고, 그다음에 아가씨들이 끝나고 나서 끝나고 난 다음에 손님하고 뭐 식사를 같이 하거나 아니면 술을 더 마시는 거를 소쿠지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필리핀 제이티비에도 있는, 있습니다.
예, 음, 네. 소쿠지가.
네, 있는 거로 사실 알고 있고, 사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거를 하기가 거의 불가능하죠.
예. 음. 그러면 발파인이랑 케이티비에 있는, 케이티비나 뭐 바에 있는 발파인 시스템이랑 소쿠지 시스템이랑 차이점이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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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운영의 결정권의 주체가 회사냐 아니면 개인이냐예요.
예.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케이티비에 있는 어떤 그러한 거는 영업적인 거로, 어, 물론 거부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직원분이 본인이, 그 아가씨들이.
음,
근데 대부분은 회사에서 어떤 돈과 관련돼 가지고 영업적인 측면인 거고, 그 다음에 소쿠지라는 거는 제이티비 아가씨들이 회사와 관계없이 손님들하고의 관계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케이티비나 바는 뭐 자기의 선택이 아니라, 어?
네. 손님이 원하시면 거의 나가야 되는 거고, 소쿠지나 그다음 도항이라는 거는 그 아가씨와 손님과의 관계예요.
회사에서 나가야 되고, 예. 아,
그러니까 내가 손님이 원한다고 해서 우선 무슨 페이를 하는 게 없어요.
예.
그건 그 아가씨가 원해서 나가는 겁니다.
오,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일을 시작하기 전에 같이 움직이는 게 도항, 일이 끝나고 나서 같이 움직-, 같이 동행을 하는 게 소쿠지.
음, 그러면 소쿠지를 나가면 뭐 일반 발파인하고의 차이점은 또 뭡니까?
네. 네. 엄청난 차이죠.
엄청난?
네, 목적 자체가 다르고 주체가 다른 거예요.
예.
네, 칼자루의 주체가.
음,
어.
칼자루는,
왜냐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바파인이라는 거는 주체가 손님이에요.
네, 음,
손님이 어떠한 걸 좀, 음, 주-, 주도할 수가 있죠.
네,
근데 소쿠지라는 거는 아가씨가 주체예요.
아,
그러니까 아가씨가 자기가 의지로 움직인 거기 때문에 첫째, 돈과 관계가 없는 겁니다.
네,
전혀 돈하고 관계가 없어요.
오, 예,
예.
근데 물론 뭐 개인적인 걸 제가 딱딱 잘라서는 말은 못합니다만은 기본 룰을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거는 돈과 관계없이 그 아가씨가 어, 원해서 자의적으로 대부분은 하는 겁니다.
네. 네. 예. 음.
물론 뭐 다른 좀 소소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것까지 설명을 하기엔 <laughs> 너무 좀 복잡하고 큰 틀로 말씀을 드리면 회사 주체냐 아니면 개인이 주체냐 그리고 어떠한 돈이 오가는 영업적인 부분이냐 아니면 이건 그거 관계없이 우선 돈과 관계없이 손님과 그냥 그 아가씨하고의 관계냐의 차이입니다.
네. 음. 그러면 그 소쿠지를 나가서 홈런을 칠 확률이 있습니까?
네. 어떻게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
아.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요즘에, 요즘에 케이티비 뭐 아니면 바 여기에 바파인 비용, 예, 얼마 정도 합니까?
네. 네.
소쿠지는 얼마 정도 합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가격은 없습니다.
오. 오.
와서 맛있는 거 먹이고.
좋습니다. 우리 다음 미션 제이티비에 가서 소쿠지 나가기 됐습니까?
네. 아니, 아니, 나 잠깐만요.
네.
그, 그건 새벽 한 세 시까지를 해야 되는데, 불가능.
예. 아니, 왜 전에도 내기 한번 했잖아, 우리.
뭐요?
예?
뭐.
우리 허벅지에 손이 올라오는,
<laughs> 우리 허벅지? <laughs> 우리 허벅지, 오케이.
예, 예.
어.
그거 했듯이, 예, 그러면 이 파트너들이 소쿠지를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뭐 그 정도까지만 우리가 미션을 진행할 수 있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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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가서, 어, 내가 너 속구지를 했으면 하는데, 같이 속구지 나갔으면 좋겠는데, 뭐, 괜찮니?
예. 그렇죠. 음.
해서 그쪽에서 뭐 오케이 하면 또 누가 이기는 거야?
예. 오케이. 예. 오케이 하면 이제, 그러니까 아니요, 둘 다 오케이 하면 뭐 상관없는 거고, 한 명만 오케이 하면, 예, 오케이 안 될 사람이 술값 내는 거죠.
내가 이기는 거예요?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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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가 안 된 사람이, 음. 근데 뭐가 이렇게 균형이 잡혀야 되잖아요.
예.
뭐 전혀 모르는 데를 간다거나 아니면 뭐
음. 아니, 뭐 아는 데로 갑시다. 아는 데로.
아는 데로 갑시다 그럼.
네.
네. 그럼 뭐 아직, 뭐 아직 그런 경험이 없으니 한번 그냥 실제로 그걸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그냥 한번 의향은 물어보죠.
다음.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촬영이 가능, 촬영이 가능한 곳으로.
그냥 의향, 의향으로만 차, 아, 촬영이 가능한 곳으로, 그 다음에 그 여성분들한테도 촬영에 관련된 걸 인지를 하고 모자이크 처리하고 어, 뭐 그렇게 하는 거로는, 그러면 뭐 끝나고 나서 속보지를 많이 한다면 이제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뭐 같이 밥 먹고 하는 거를 찍겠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음. 예. 그렇죠.
아, 내가 너무 멀리 갔다. 벌써 뭐, 아, 그 얘기도 안 했는데 벌써 밥 먹는 얘기를 하고 있네.
어. 좋습니다. 다음 미션 요걸로 우리 가겠습니다.
오케이. 몇 시간 못 자고 아침에 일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네요.
오케이. <laughs>
누구 또 내기에서 지겠네 또.
아, 진짜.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